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아우, 기병대 뭐니 이거? <laughs> 사야겠는데요. 이거 이자를 깨더라도 사야겠는데 이거는? 와, 심지어 돈이 나왔어. 맙소사. <laughs> 난 부익부 못 참지. 아, 릴리아 이성 뭐야? 브라움도 살 수 있네? 맙소사. 아니, 일단 이렇게 갈게요. 뭐야 이거? 너무 센데? 오씨, 렐도 페어야? 레벨업 치고 이거 세주아니까지 올려서 3기병대 받아줄게. 어차피 이기면은 20원 이자기 때문에. 아, 뭐니 이거는. 아, 비늘염모자 덱을 가라는 것 같은데. 올라프 일단 죽여볼까? 앞에서. 근데 이자는 계속 맞춰주네요. <laughs> 10원 단위로. 브라움이나 하나 올리자. 올라프는 죽이고. 오, 기병대 하나 또 나왔네요. 브라움 대신에 이거 올려서 사기병대 받으면 되겠다. 아우, 진지구축까지 이거를 참 야, 이거 릴리아를 삼성작을 보고 릴리아 덱을 가야겠는데요, 이거는? 그냥 6마리면은 이거 릴리아 3마리만 찾으면 되는데, 야, 이거 진지구축 그냥 받자. 올라프 그만 죽이고 <laughs> 진지구축 받읍시다 그냥. 그래도 올라프 앞에 놓는 게 낫겠지. 이렇게 냅두고 3마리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그래도 올라프를 죽이면 좋으니까 일단은, 그러니까 중간에 안 껴놓고 혼자 냅두겠습니다. 올라프한테 템을 줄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일단 뭐 나쁘지 않으니까. 공격력 뭐 올려놔서 손해볼 거는 없잖아요. 아, 저거 BF 소드 들어가 있는 거 어떻게 빼야지? 아이템 제거기를 저걸로 찾기는 좀 그렇고. <laughs> 릴리아한테 거학 주려고 사실 BF 소드 먹었던 건데 저걸 올라프를 저걸로 스택을 쌓아버려가지고 내가 실수를 해버렸네. 저걸 팔고 이걸로 스택 쌓을 걸, 예, 실수를 해버렸네 제가. 어씨 뭐야. 야, 6렙 가서 릴리아 삼성 띄우려고 그랬는데 그냥 나와 얘가. <laughs> 다음 턴에 6레벨 되면은 기병대 좀 낮추고 진지구축 받기 시작할게요. 브라움이랑 다이애나 올려서 4 비늘염모자 받을게요 그냥. 어우, 잘 붙는데? 굉장히 잘 붙네. 다이애나 하나 쓰고 렐을 뺍시다. 자리는 이렇게 냅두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끝낼게요. 그리고 거학 하나 만들어주고 릴리아한테. 망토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거학이온 피바라기에다가 얘는 뭐 태불망 다이애나? 그런 느낌? 저 6레벨이니까 릴리아 삼성 띄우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두 마리만 찾으면 돼가지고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릴리아 그냥 자연스럽게 너무 잘 나와가지고 두 마리만 찾으면 돼. 워모그 상대로 또 이제 거학 릴리아가 굉장히 죽습니다.
네, 여기서 졌다는 의미는 다음 판에는 이겨서 보너스를 못 받는다, 그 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릴, 릴, 릴이 아니고 렐이 붙었네. 릴, 릴, 릴. 오케이, 릴리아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돼요. 릴, 릴. 오케이, 천천히 가, 천천히. 이 정도만 해도 나치고는 굉장히 잘 뜬 거란 말이야. 누누 이성. 릴, 릴. 아, 자꾸 렐이 나오네. 릴. 아니 진짜. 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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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 오케이. 와, 진짜 잘 떴다. 이 정도면 나 진짜 만족스럽다. 이 정도면은 진짜로. 브라움 삼성은 좀 물 건너간 것 같고요. 그냥 이거 레벨업 치겠습니다. 아니, 이온 가자. 이온. 이온 갑시다. 남은 템이 좀 처리하기가 좀 그렇다. 피바라기 올라프 하나 가고, 릴리아 마지막 템을 뭘 갈지 고민이네요 지금. 릴리아 마지막 템 뭘 가지? 재료 꾸러미 좋은데? <laughs> 놀고 있네 진짜. <laughs> 세주아니 빼고 누누 이성이니까 누누로 쓰자. 레벨업 치고. 그래도 뭐 진지구축으로 이거 얼마 올라가? 28% 데미지 더 올라가고. 어? 생각보다, 아, 용발톱이구나. 아, 용발톱이면은 데미지 약할만하지. 아, 이거 진지구축이라서 이거 옮기지도 못하는데 용발톱을 계속 물게 되겠네 이거? 큰일났는데? 릴리아 삼성인데도 못 잡네요 여기. 큰일났네 여기. 렐 팔고 레벨업하고 세주아니 올려서 사기병대 받자 일단. 템이 너무 쓰레기로 나온 게 문제다 이거. 아, 아니면은 이거 그냥 두 마리 쓸까? 세주아니를 빼고 잠깐 두 마리 쓰다가 합치자 그냥. 뭐야 이거 두 마리 올리면은 얘는 진지구축 안 받나? 진지구축이 안 늘어났네 얘는? 와, 여기 템 좋다. 근데 복원을 만들었는데 마지막 증강체로 보석용 꽃을 먹어가지고 이 복원은 약간 낭비가 돼버렸네요. 릴리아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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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버리지. 그렇지. <laughs> 오케이. 이 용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도대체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히거든요. 태불망 하나 간다고 치고, 피바라기 좋다. 야, 이거 먹자. 피바라기 릴리아 하나 가고, 오, 브라움 이성부터. 오, 헤카림도 나왔네. 야, 이거 진지구축 안 받는다. 근데 일단 잠깐만 피바라기 얘도 하나 가고, 오, 태불망을 누구를 가지? 그래도 브라움이 낫지 않을까. 그래도 브라움. 그래도 브라움이 나을 것 같아. 스태틱이랑 잠깐만 제조학기 뭐를 해야 될지 생각해보자. 태불망 스태틱 이렇게 제조학기 아까 가고일은 줄까? 아, 근데 가고일 주기 싫어. 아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냐?
그냥 이거 세 개 다 싹 다 갈라버립시다. 이거 하늘의 운명에 맡기겠어 나는. 이거 reroll 한번 칠게요. 조! Not bad. Not bad, not bad. 대천사 올라프 주면 어떻게 되냐? 공속이 늘어나? 아이, 아닌데 이거. 이거 70원 이자 깨고 좀 reroll 좀 쳐야 될 것 같아. 이거 레벨업 치고 헤카림 올리겠습니다. 사기병대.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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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니 저기요. 다. 미치겠네. 아니 근데 이거 뭐 올라프는 왜 안 뜨냐? 다이애나는 그렇다 치고. 삼성 붙었다. 아니 삼성이란다. 이성 붙었다 다이아. 릴리아. 릴리아 빨리 찍어버리지. 그렇지. 이거 뭐 잘하면은 한 방에 거의 한 방 컷 뜨네. 거의 한 방 컷 뜨. 잠깐만, 이거 브라움 죽으면은 클라 이거 처형된다. 브라움 죽으면 안돼. 브라움 버텨. 릴리아 찍어버리지. 그렇지. <laughs> 오, 위험할 뻔. 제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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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케이. 이거 얘로 합쳐지는데. 잠깐만, 이것도 빼야 되는데. 제발 방끝으로 가지마. 그렇지. 아우, 다행이다. 아니 도장 들어간 다이애나로 합쳐질까봐. 잠깐만, 나 뭐 세주아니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뭐가 두 마리 들어간 거지 지금? 다이애나 2성, 3성 붙으면은 뭐 하나 자리가 빌 텐데. 아, 누누가 하나가 또 들어갔구나 내가 지금. 세주아니 올려서 오기병대 받고 바드 올리면 되겠는데 9레벨에. 죽었어요. 들어가시고요. 뭐 잠깐만, 릴리아 딜이 왜 이러지? <laughs> 아, 태불망 하나 또 나왔네. 이러면은 뭐 하나 더 줘야겠네. 그쵸? 야, 이거 진지구축에 없냐? 야, 이거 도장으로 갔다 오면 설마 진지구축을 못 받는 거야? 도장 잠깐만, 아니지? 다시 한번 봐봅시다. 진지구축 없어? 뭐야, 얘는 또 왜 없어? 그냥 버그 같은데, 안 보이는 버그 같은데 없을 리가 없는데, 그쵸? 게임이 뭐 버그가 끝이 없네요. 아, 되네, 되네. 아, 도장이라고 안 되고 그런 거 없습니다. 되네요, 되네요, 되네요. 확인. 다행이다. 여기가 내 클론이 만났네. 여기 용발톱 들고 있는 사일러스, 심지어 워모그야. 근데 워모그라서 오히려 거학으로 좀 끊어줘야 되는데, 그쵸? 저기가 좀 문제란 말이지. 여기는 그냥 이기네. 릴리아가 그냥 찍어버리면은 찍어버리지. 아유, 안 죽었네. 한 번 더 찍어버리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잡아주고. 와, 여기 못 이긴다 이거. 클론이라서 졌나? 이거 얘가 되게 뭉쳐있는 조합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바드로 찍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해 보이거든요. 레벨업 치고 바드 올릴게요. 바드로 여기 스킬 딱 그냥 올리는 거 되게 중요해 보여. 일단 헤카림 이성 붙이고 막 이러면은 세질 것 같긴 해. 그래도 다이애나. 그렇지. 조이. 와우, 나이스. 조이 끄는 거 좋았고. 바드 묶어놓고. 그렇지. 그렇지. 바드 들어가니까 이기네. 아니면은 전판에 클론이라서 졌을 수도 있어요. 제 클론이었기 때문에. 원본은 원래 이겼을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기는 뭐 아주 손쉽게 이겼었잖아. 그렇지. 그렇지. 바로 다이아몬드 손 터졌네? 클론도 다이아몬드 손 터지고 막 저런 걸 보여주는구나. 뜻하는 거는 여기가 지금 7stack이었다는 거기 때문에 저기서도 아마 터트렸겠네요. 헤카림 붙었어요. 좋아요. 올라프 좀 붙이고 싶다. 와, 씨, 이게 안 뜨네. 누누 삼성은 뭐 의미 없고. 와, 이게 하나도 안 떠. 이다스 삼성! 잠깐만! 아이, 미친 게임. 아씨. 뭐야, 저거는. 저 어디서 난 거야, 저거는. 아, 미치겠네. 근데 이거 이길 수 있지 않냐? 야, 이거 해줘. <laughs> 야, 릴리아 해줘. 되겠냐고. 이걸 어떻게 이겨, 씨. <laughs> 심지어 진지구축이라서 이거 배치를 옮기면 모르겠네. 야, 못 이기겠다. 이거 얘가 1등이다. 아이씨, 진짜. <laughs> 아, 나 이거 3등 하겠는데. 여기 피가 많아가지고 1등이? 아, 뭐야, 이다스 삼성. 아, 뭐 저런 애가 있었어? 역하네 진짜. 여기는 뭐 이길 거니까 상관없는데. 와, 아쉽네요. 진짜 아쉽다. 너무 아쉽다. 아, 진짜 이다스 삼성에 있어서 못 이겨. 나 진지구축이라서 뭐 이거 바꿀 수도 없고 <laughs> 배치도. 이다스를 막말로 그냥 다른 기병대들이 물고 있고 릴리아가 이쪽부터 깎아먹어 들어가면은 이길 가능성이 있다고도 보거든요. 릴리아가 지금 이다스를 물고 있어가지고 저렇게 되는 것 같은데, 아, 저 어떻게 하지? 진지구축을 버릴까? 아, 근데 이게 진지구축을 버리나마나 지금 앞라인에 얘밖에 없어가지고 릴리아가 일로나 이쪽에 놔도 얘 물 거고 이쪽에 놔도 얘 물 가능성 높거든요. 제이스 이거 뭐 어차피 스킬 쓰다가 지가 앞으로 나올 거라서 이렇게 딸려 들어가면 제이스를 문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다시 이다스를 물게 돼 있어. 이거는 진지구축 그냥 포기하지 말고 받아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배치로 바꾼다고 이다스를 안 물 그런 상황이 아니야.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올라프 삼성이라도 좀 붙여줘라. 올. 그렇지. 물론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거 붙어도 못 이겨요. 아이씨, 여기 만나면은 이거 못 이겨나 이거. <laughs> 이렇게 갑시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클론으로 만나면은 그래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얘가 저기를 보내준다면은 내가 여기 클론을 잡고 얘가 쟤를 보내준다면은 이거 2등이라도 할 수 있겠네요. 3등이 아니라 2등이라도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2등이라도 제발. 2등이라도 하게 해줘. 아니, 이다스 안 죽어. 용발톱까지 들어와 있어가지고. <laughs> 아이씨. 아, 이걸 어떻게 이기냐고. <laughs> 태산이네 그냥. 으악!
아, 3등이네. 아쉽다. 아, 뭐 이다스 삼성에 있어. 어떻게 이겨 이거를. 초반에 딱 이렇게 릴리아가 잘 나오길래 진지구축까지 나오길래 좀 운 좋은 판인가 했더니 에이, 알아봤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